그러면 한번 제가 이제 그 몇 가지 상황을 좀 만들어 봤는데요. 우리가 다리미질을 할 때 많은 상황이 있잖아요. 그러면 요즘에는 이십 대 분들이, 이십 대 분들이 많이 이렇게 직장 생활을 하시는데 정장을 많이 입고 출근하는 직업을 가지신 이십 대 분들을 한번 그 상황을 좀 만들어 봤거든요. 그러면 사회 초년생 이분이 주로 정장을 많이 입습니다. 주로 정장을 많이 입게 되면 정장도 정장이지만 와이셔츠도 많이 입겠죠. 맨날 이 와이셔츠를 그 세탁하기에는 세탁비용이 너무 좀 부담, 부담스러워요. 왜냐면 한 달 동안 세탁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렇다고 내가 집에서 맨날 다리미질을 할 수도, 할 수도 없고, 이제 사회에 나와가지고 적응할 시간인데 내가 다리미까지, 다리미질까지 해야 된다고? 이 바쁜 그 시간에? 그래서 솔루션을 준비를 했습니다. 자, 영상으로 보겠습니다.
미팅이 많아 정장을 입을 일이 많다는데요.
아, 기치.
일주일에 한 번 세탁 서비스를 이용하며 의류 관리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사회초년생의 월급도 얼마 안 되는데 세탁비가 아깝다는 것, 그리고 야근이라도 하게 되면 저녁에 관리를 못하게 되죠. 아침에는 오 분이라도 더 자고 싶은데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Ultimate Solution입니다. 무려 육 점 오 바의 높은 압력과 풍부한 최대 스팀량이 시간을 효과적으로 단축하고 짧은 시간에 깔끔한 옷차림을 완성해 드립니다. 스팀과 함께 천천히 다려주시면 보시는 것처럼 깔끔하게 주름이 펴지게 됩니다. 무려 육 점 오 바의 높은 압력과 풍부한 최대 스팀량이 시간을 효과적으로 단축하고 짧은 시간 안에 깔끔한 옷차림을 완성해 드립니다.
정말 대단, 대단하죠. 그 스팀이, 잠시만요. 스팀이 싹 나오는데 그 진짜 날아가는 기, 길이가 어, 굉장히, 굉장히 그 멀었거든요. 그리고 또 한, 또 한 분, 또 한 분은 좋은 옷을 관리하고 싶은데, 좋은 옷이라고 하면 고급 의류를 말씀을 하시는 것 같아요. 이 고급 소재가 관리가 굉장히 어려워요. 그래서 항상 우리는 세탁소에 맡겨야 되거든요. 이것도 똑같아요. 고, 고급 소재의 오, 그 옷을 내가 잘 관리해서 입고 싶은데 이 부담스러운 세탁 비용이 너무 부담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분을 위해서 또 영상을 준비를 했습니다.
캐시미어 니트와 백 퍼센트 실크 스카프 등 고급 의류를 가지고 있는데 현재 프리미엄 명품 세탁 서비스를 이용하고 있다고 합니다. 아쉬운 점은 아무래도 고급 소재이다 보니 비용 부담이 크겠지요. Ultimate Solution을 드리겠습니다. 집에서 간편하게 걱정 없이 관리해보세요.
좋은 옷을 오래오래 새 것처럼 입을 수 있게 도와드립니다. Optimal Temp 기술로 명품 의류, 고급 의류, 민감한 소재까지 케어할 정도로 옷감 손상이 적고 일정 시간 사용하지 않을 시 안전을 위해 자동 전원 차단이 되니 안심할 수 있습니다. 지금 구김이 엄청난데요. 자, 한번 제가 스팀 제네레이터로 펴보겠습니다. 자, 깨끗하게 펴졌죠? 니트도 제가 한번 손질을 해보겠습니다. 자, 어떻습니까? 깔끔하게 다려졌죠? 자, 이번엔 원피스 한번 손질해 보겠습니다. 어, 브랜드가 좋은 옷이네요. 자, 이렇게 쉽게, 손쉽게, 빠르게 손질이 됐는데요. 여러분 지금 잠깐 놀라셨죠? 다리미 제가 이렇게 옷 위에 그냥 올려놨습니다. 하지만 Optimal Temp 기술로 옷에 손상이 전혀 가지 않습니다.
끝났다. 네. 그 지금 영상을 보시면 잘 보셔야 되는 게 중점이 하나 있어요. 이게 뭐냐면 그 다리미질을, 그러니까 고급 그 의류는 이렇게 옷걸이에 있는 상태에서 딱 그 다리, 다렸잖아요. 이 다리는데 다리미가 무겁지가 않아요. 일반 스팀 다리미는 물통까지 같이 있기 때문에 무겁거든요. 근데 저희 거는 물통이 따로 일 점 팔 리터나 되는 물통이 따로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다리미만 있기 때문에 이렇게 세워서 다려도요, 손목에 전혀 무리가 안 가고요. 그리고 두 번째, 고급 의류를 다리시는데, 고급 의류를 다리, 다리는데 아까 저는 깜짝 놀랐거든요. 다리미를 놓고 딴 데 갔다가 오셨는데 의류, 고급 의류가 타지가 않았죠. 손상이 전혀. 이것이 바로 기술입니다. 자동적으로 전원을 차단을 하고요. 어떤 의류를 쓰더라도 이 그 다리미가 온도를 즉각 즉각 조절해요. 와, 이건 정말 지금처럼 그 에이아이 시대에 에이아이가 탑재되어 있는 그런 다리미가 아닐까라는 그런 생각이 들거든요. 네, 또, 또 하나의 큐 앤 에이를 보겠습니다. 이건, 이분은요, 딸을 둔 아이, 딸을 둔 아이 부모님인데, 우리 그 딸 아이가 중학교 이상 가면은 교복을 입잖아요. 근데 이 교복을 매일매일 세탁이 너무 어려워요. 그리고요, 이 교복도요, 잘못 세탁하고 잘못 다리면 막 옷이 쪼그라들어요. 그리고 옷이 막 사이즈가 작아져요. 그리고 또, 또 한 가지, 우리 아이들이 밖에서 열심히 뛰어놀고 하는데 이 세균이 또 걱정이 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그래서 영상을 준비해 봤습니다.
아이가 매일 입는 교복을 볼 때마다 각종 세균이 걱정이긴 한데 매일 세탁하는 건 어렵다는 사연이었습니다. Ultimate solution, 엘로케어 얼티밋 스팀 제너레이터의 살균 효과를 느껴보세요. 유해 세균을 구십구 점 구 퍼센트 살균하니까 세균 걱정은 끝. 아이의 자신감을 살려주는 구김 없는 교복핏을 선사합니다. 매일 입는 교복인데요. 천천히 다려주시면 자, 어떻습니까? 이렇게 한 번, 두 번 지나갔는데 깔끔하게 주름이 펴졌죠? 교복 치마도 다려보겠습니다. 이렇게 다림질만으로도 세균 걱정은 해결됩니다.
아이고. 방금 그 보셨죠? 그 남자아이의 와이셔츠를 쫙 다렸는데 이 어깨에선 살아있는 거 보셨나요? 눈치 빠르신 분들은 딱 보셨을 거예요. 그리고 유해 세균을 무려 구십구 점 구 퍼센트까지 살균한다고 나왔어요. 암웨이에서 광고하는 이 구십구 점 구 퍼센트는요, 암웨이사에서 얘기하는 구십구 점 구 퍼센트이기도 하지만 이거를 인증받은 구십구 점 구 퍼센트거든요. 정말로요. 우리 그 옷에 묻을 수 있는 모든 유해 그 세균들을 구십구 점 구 퍼센트나 감소시킨다는 거. 요즘 같은 코로나 시대에 정말 우리가 균에 대해서 굉장히 예민하잖아요. 근데 이 옷을 다리기만 하, 다리기만 해도 살균 효과가 있다. 이거는 우리가 한 번 더 짚어볼 만한 그런 부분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저희 그 이 다리미가 그러면 대체 언제 나오냐? 삼월 이일, 며칠 안 남았습니다. 삼월 이일 날 출시 기념 프로모션을 하는데요. 가격은 삼십구만 팔천 원, 그리고 피브이는 칠만 삼천구십 원, 비브이는 십이만 육백 원인데 이제 그 장바구니 프로모션이라고 해가지고요. 삼월달, 사월달 십만 원 이상 장바구니 에스오피를 하시는 분들에게는 가격은 똑같아요. 하지만 피브이 보이시죠? 칠만 삼천구십 원의 피비와 이십일만 구천이백칠십 원의 피비 차이가 완전 많이 나죠. 풀 피비를 드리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엘로케어 얼티밋 스팀 제네레이터를 구매를 하실 때 좀 더 많은 혜택을 보시기 위해서는 장바구니 정도 하나 만드시면 이거를 풀 피비로 제공받으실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요, 그 장바구니가, 장바구니가 우리가 쓰는 거에, 쓰는 거에 오 퍼센트, 십 퍼센트, 십오 퍼센트를 돌려받을 수 있는 진짜 최고의 그 장바구니이기 때문에 이번 기회에 장바구니도 한번 알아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